습식을 하지 못하는 곳은 건식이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음.
예, 예.
최종 마감 바닥재로 본드가 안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시공밖에는 안 된다고 들었는데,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박람회에서 뵙고 오랜만에 뵙는데요.
예, 예. 예.
요즘 많은 분들께서 박람회 나가시면 꼭 한두 업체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많은 업체가 나오고.
습식 난방, 건식 난방. 근데 요즘은 건식 난방이 박람회에 굉장히 많이 나와서 저도 습식 건식이라는 용어 자체도 되게 생소했었는데 요거부터 일단 정의를 하고 가죠.
예. 음.
습식 뭐고 건식은 뭐예요?
음, 예, 예.
예.
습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파트나 일반 주택에 그 보일러를 깔기 위해서 먼저 이 엑셀 파일이라고 하죠.
음, 음.
이 온수 파일을 깔고 뭐 위에를 시멘트나 몰탈로 덮어버려서.
네네. 음. 그러니까 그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방통, 물이 타져 있는 시멘트이기 때문에 습하다는 습, 그 습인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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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방통이라고도 하는데 그거를 하고 나서는 또 이, 삼 일 양생 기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걸리지만 뭐 물론 튼튼하고 뭐 내재되고 내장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시공을 해오는데 지금 여기 현장처럼 뭐 사무실이라든가 이동식 주택이라든가 소규모로 지어지는 현장들은 그런 습식용으로 하게 되면 시간도 걸리지만 현장 여건상 안 될 수 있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예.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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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건식으로 할 수 있는 난방을 택하실 때 이런 건식 난방을 많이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습식으로 할 때 요즘은 또 그런 부담감 아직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은 콘크리트, 철콘이 싫은 이유 중에 하나가 시멘트 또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에이엘씨 아니면은 목조주택을 많이들 선호를 하시는데, 목조주택 나무로 다 졌는데 바닥은 전부 다 방통으로 또 거의 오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를 시멘트로 또 다 도배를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그 위에서 이제 저희가 먹고 자고 그렇게 생활을 하니까 결국은 벽체 빼고는 또 다 시멘트 위에서 사는 거라 그 부담 때문에 건식에 대한 관심이 또 많이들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 물론 근데 그것들을 많이 이제, 어, 건설 방식, 그 건축될 때부터 지켜보신 분들은 그걸 부담으로 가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난방을 깔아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많이들 그냥, 그냥 따뜻하면.
그런데, 네, 예. 원래 이제 그렇게 되는 건 줄 알고 그냥 맡기는 건데, 요즘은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전원주택이라든지 일반 주택을 지으시거나 아니면 이동식 주택, 농막식 주택도 많이 지으시는데, 그런 걸 할 땐 이런 거부터 이제 참여를 하시다 보니까 시멘트로 하는 비용과 시간보다 이 건식난방이 열 효율도 높아서 뭐 나중에 난방비도 좀 절감되지만 빠르게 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게 더 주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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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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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건식으로 하면 일단 물 들어가는 시공이 없기 때문에 시공이 빠르다라는 일단 첫 번째 장점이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시공이 빠르면은 그만큼 인건비가 줄어드니까 비용이 좀 저렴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면 사실은 그냥 우리 시멘트 포대, 아니요, 시멘트 펌프카 불러갖고서 레미콘에다 펌프카 불러갖고 막 이렇게 부으면 굉장히 그냥 방통 시공하는 게 그 습식 시공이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예, 예.
그럼 그 습식 시공과 지금 씨에스코리아에서 진행하고 있는 건식이랑 비교를 하면 평단가 기준했을 때 몇 프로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요?
네.
단순 시공 비용으로만 따지면.
우선은 결론적으로 좀 저렴해지는 거고요.
네. 아, 싸져요?
예, 예.
네네.
그거는 뭐 크기나 상황에 따라 틀려지지만 한 비슷한 크기의 어, 면적으로 따졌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건식이 좀 저렴할 수 있다는 건 분명한데요.
음. 음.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싸다, 안 싸, 비싸다, 싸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습식을 하지 못하는 곳은 건식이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고요.
아, 네. 음. 음. 음.
어, 기존에 있던 주택에 습식으로 깔려 있던 것을 재시공하려면은 파헤치고 걷어내고 하는 그런 철수 비용도 만만치 않고 공기도 많아지, 늘어나면서 힘들어지죠.
음. 음. 철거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laughs> 네네. 음, 음.
그런 거 위에다가 바로 위에 건식 난방을 깔면 노후된 배관을 갈 필요 없이 새 배관을 깔면서 새롭게 난방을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것.
음. 음. 음.
그것들이 이제 건식 난방의 특징이기 때문에 습식과 건식을 단순 비교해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것보다 음, 건축주께서 시공하실 현장 상황에 맞게 습식으로 하느냐 건식으로 하느냐.
음. 음. 네. 음.
그럴 때 건식을 선택하셨을 때 장점은 빠른 공기, 그리고 저렴해지는, 어, 저렴해지는 재료비, 인건비, 그리고 나중에 난방 효율에서도 좀 더 저렴하게 고효율 난방을, 어, 만끽하실 수 있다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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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공비용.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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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이 이제 선택의 주요 포인트가 되셔야 됩니다.
음. 음. 여기가 지금 와봤더니 평수가 그래도 한 이십 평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 실면적이 대략 이십오 평에서 이십칠 평 사이입니다.
예. 그럼 여기는 지금 오늘 시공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지금 오늘 투입돼서 예, 예.
아침에 와서.
기존에 있던 난방 위에다가 평탄화 작업을 하고, 저희는 이제 씨에스코리아에서 이 씨에스 건식 난방은 자재 위주로 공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시공팀하고 조인을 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그 위에 이제 저희 엑스피에스 패널, 그리고 그 파일을 깔고 그 위에 씨알씨 보드나 황토 보드를 얹어서 마감을 하고요.
음, 음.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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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위에 이제 바닥 마감재는 건축주가 원하는 걸로 선택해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럼 바닥 마감재 하기 전 단계까지 시간이,
시간이 이 정도 크기면은 하루면은, 하루면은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침에 와서 그냥 오후 정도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역시 건식은 이렇게 당일치기가 가능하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빠른 시공.
지금 말씀하신 거를 종합을 해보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건축주 입장에서 정리를 해보면 습식이 못하는 시공을 건식에서 할 수 있고, 그런데 건식이 못하는 시공은 사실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할 수 있으면 하죠.
예. 습식하는 데는 건식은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이미 되어 있는 곳들도 건식으로 대체해 갖고 다시 리모델링 할 때의 장점이 있고, 그랬을 때 습식은 기본적으로 철거든 아니면 시공할 때도 양생기간이라는 것들이 시간이 이, 삼 일 정도 더 걸리니까 이게 만만치 않고, 또 아까 잠깐 들어보니까 이게 지금은 이십오 평 정도 되니까 이게 방통 시공을 해도 뭐 장비가 들어오고 뭐 펌프카 같은 게 들어와도 사실은 어느 정도 이제 타산이 맞는데, 만약 한 열다섯 평이나 되는 소규모 타이니하우스에 차를 하나 불러도 똑같이 이십오 평, 삼십 평에 들어가는 거랑 차 장비 가격은 똑같은 거잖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그렇죠. 소규모. 음. 그렇죠.
그럴 때는 평단가가 확 올라가 버리는 거죠, 습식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건식으로 하면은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자재비가 딱 들어가고 인건비만 당일치기로 들어가니까, 와,
그렇죠. 공기와 비용과 이런 것들이 절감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를 알고 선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여기 앞에 지금 요게 이제 핵심 자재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죠. 이게 기본.
자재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선은 명칭은 엑스피에스 패널이고요.
엑스피에스, 일반, 일반적으로 예비 건축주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아이소핑크, 예, 고, 그거랑 비슷한 거죠.
패널. 음. 예, 예. 그런 것처럼 압출법에 의해서 생성된 단열재가 어, 기본이 돼서 이게 이십오 티, 이십오 밀리미터고요.
압출법. 음, 이십오 티. 네네.
그 위에 이제 알루미늄 박판이 이제 깔려져 있는 거예요.
네, 얘는 몇 미리 정도 되나요?
요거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음,
요게 이제 더 얇은 것들은 더 흐물흐물하고 약하기도 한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강도가 있는 알루미늄 박판이고요.
음, 영 점 이 티 정도면은 샌드위치 패널이 영 점 삼 티?
예. 영 점 삼 티에서 영 점 오 티 철판을 깔죠.
영 점 오 티까지.
예.
만만치 않은 두께네요.
그렇죠.
영 점 이 티면은.
그래서 요것도 비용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두껍게 깔면 좋지만 이렇게 영 점 이 밀리미터만 깔아도 열 전도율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이 이 엑스피에스 패널 위에 이 홈이 보이시잖아요.
네. 네. 아, 요 홈으로 지금 엑셀 파일이 요로.
예, 예. 예, 십이 파이짜리 이제 이 엑셀 파일, 이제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이 엑셀 파일을 깔아서 여기에 이제 온수가 흐르면서 데펴지는 건데 그 데펴진 열이 이 알루미늄 박판을 타고 전도돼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난방을 해주는 거죠.
예. 네. 네. 음. 그럼 구석탱이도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아, 저, 저희 집 구석탱이가 생각보다 시려서 벌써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요 거실에 사이드 부분에 혹시라도 밟으면 느낌이 확 틀리더라고요.
<laughs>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걸로 열전도율이 좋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럴 염려는 없겠네요.
예, 예. 예. 전체적으로 열이 퍼지는 거고, 저희가 이제 공급하는 자재가 요 엑스피에스 패널하고 그 위에 요, 요 엑셀 파일은 별도로 구매하시는데 이건 비용이 얼마 안 하니까 이거는 크게 차지하지 않는 거고요.
음, 네. 네. 네네네.
요 엑스피에스 패널 위에 황토보드나 씨알씨 보드를 올리는 건데, 요런 것도 장점이 있는 게 올려짐으로 해서 이제 평탄화도 해주지만 기존에 이제 철판을 쓰는 보일러들도 있고 그런데, 예, 여기 마감재를 올리기 위해서 이제 막 뭐 하나를 덮는데 철판을 쓰는 보일러들도 있고 뭐 다른 것들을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열이 람, 보일러를 켰을 때 그리고 난방이 될 때 문제가 없는데 껐을 때 열이 확 식어버려서 금방 차가워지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것 같은 경우는 씨알씨 보드나 황토보드가 그래도 약간의 잔존율을, 그렇죠.
음. 음. 네. 네. 아, 그 위에다 철판을 올리는 데가 있어요? 아. 음. 네. 네. 아, 축열 기능이 좀 있겠죠.
예, 잔존열이 있기 때문에 고온을 조금은 유지해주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그러면 레이어 기준으로 하면 일단은 기초에다가 그 위에다가 엑스피에스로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영 점 이 티짜리 알루미늄 박판, 예, 이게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이건 붙어 있는 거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엑셀이 코일로 이제 들어가고 그 위에다가 구 티짜리 황토 패널이나 황토 보드나 아니면 씨알씨 보드로 올리고, 음, 음,
깔리고요. 예. 예, 황토보드, 씨알씨 보드 두 가지 선택하실 수 있는데, 황토보드는 지금 칠 티고요. 그리고 씨알씨 보드는 육 밀리미터나 구 밀리미터, 육 티나 구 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사무실이에요.
음, 음, 구 밀리미터. 아, 선택해서. 네. 음, 음,
어, 공간이 이제 쓰실 게 사무실이어서 여러 가지 집기들이 놓일 예정이어서 조금 두꺼운 구 밀리미터짜리를 둬서 하중을 좀 견딜 수 있게.
음, 음. 아무래도 자재 뭐 무거운 것들이 옮기고서 이럴까봐 일단 두꺼운 걸로 일단 쓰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두꺼운 구 밀리미터로 깔릴 예정이에요.
예.
음.
자, 그러면은 박람회 같은 데 가면 어쨌든 건식 보일러, 건식 난방들이 요즘 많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도 보면 어쨌든 두세 군데는 항상 나오던데 거기에 나오는 것과 지금 씨에스코리아의 이 건식 난방과 어떤 장점이 있으실지 장점 한 번만 어필.
예, 예. 예. 음. 장점. 장점. 장점은 우선 이 건식 난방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주택 상황들이 변하면서 이것 자체가 이제 적용되는 게 장점이고요.
음. 음. 네.
저희 자재는 제일 베이스적인 자재예요.
음.
기본적인 자재. 그래서 뭐 특수, 특별히 개발돼서 다른 느낌으로 이제 다른 형식으로 이제 개발돼서 이렇게 나오는 난방업체들도 있는데, 저희들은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보실 수 있는 기본적인 자재 베이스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 것은 어떻게 보면 설명드릴 게 좀 빈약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저렴한 자재비라는 거죠.
음. 음. 음.
어,
심플하게 딱 필요한 것만 딱 자재를 만드셔갖고서 지금 납품을 하신다고 보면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 위에 이제 뭐 말씀드린 대로 아까 전에 알루미늄이 더 두꺼우면은 뭐 강도나 이런 것들도 견뎌주겠지만 열 전도율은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음. 그쵸.
그런데 그 위에 다른 부속품들이 올려진다거나 또 엑셀, 일반 시중에서 파는 엑셀 파일이 아니라 어, 어떤 업체 자체에서 만든 파일을 깔 경우 그거를 만드는 비용이나 그것들을 적용해야 되는 것들 때문에 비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이 기본 패널하고 어, 그리고 이 엑셀 파일은 이제 기, 기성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외에 그 위에 올려지는 황토보드나 씨알씨 보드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성능을 내면서 자재비에서 베이스를 많이 높이지 않고 코스트를 높이지 않고 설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전도율 차에서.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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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가가 올라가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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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씨에스 코리아에서는 건식 바닥 난방을 지금 이렇게 자재를 만들어서 납품하면서 가성비를 생각을 하셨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이제 브랜드를 만드시면서 본인들만의 뭔가 특화를 하다 보니까 계속 스펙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제 단가가 올라가서 습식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단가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지금 씨에스 코리아는 전반적으로 심플하게 꼭 필요한 거, 바닥에 일단 단열 그리고 연절, 열 전도율을 커버하는 알루미늄 박판, 그 위에 이제 보드까지 해서 꼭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레이어로 딱 담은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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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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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위에 올려지는 황토보드나 씨알씨 보드도 어, 불연, 불연이 가능한, 불연, 준불연이 가능한 자재이기 때문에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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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화재에 대해서도 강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자재들이 천연 소재, 그냥 일반 천연 소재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습식의 시멘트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훨씬 더 뭐 환경적으로도 어, 유해하지 않고 쓰실 수 있고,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저희 거를 시공하고 이제 쓰시는 분들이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건데, 요 엑스피에스 패널의 요 밀도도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약하면은 뭐 눌림이나 이런 것들이 심한데 저희 거는 조금 어 밀도가 좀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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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음, 밀도가 좋은 걸로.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받쳐줬을 때, 아래에 받쳐줬을 때도 강도 면에서도 시공할 때 편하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어디선가 누군가 요걸 마감을 할 때 최종 마감 바닥재로 강화마루 같은 거나 아니면 에스피씨 마루 형태로 그냥 본드가 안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시공밖에는 안 된다고 들었는데, 얘는 보드가 깔리니까 강마루도 가능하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그럼요. 예.
아,
일반적으로 강마루 시공도 제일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러면 어쨌든 바닥재 선택을 하실 때도, 바닥 마감재 선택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 마지막 마감재는 건축주께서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어, 시공을 하시면 돼요.
음, 음, 음. 네.
시공자랑 상의를 하셔서.
네, 그러네요.
예.
지금 씨에스 코리아에서 지난번 박람회 때는 저희가 울지 않는 징크, 예, 울고 싶은데 울지 않는 징크 뒤에 씨알씨 보드가 하나 붙어져 있어서 울지 않는 거, 그걸 소개를 드렸는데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예, 예. 음. 아, 예, 예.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자재들, 건축 자재들 많이 취급하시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그냥 쭉 한번 마-, 머릿속에 기억나는 것만 쭉 한번 열거해 주시죠.
음, 씨에스코리아는 우선 기본적으로 건축 내외 장재를 두루 공급하는 회사고요.
네. 음.
외장재로 특징적인 게 파인징크, 그리고 로얄 콤보드가 있고요.
음. 음.
내장재는 로얄 대리석 보드, 로얄 콤보드, 그리고 피브이씨 보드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 홈페이지, 씨에스코리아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여기 자막 깔아드릴게요. 한번 방문하시고 여러분들 선택의 폭을 넓혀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무실 전시장에 가면 이거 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전시장을 이제 꾸미고 있으니까요.
네, 언제? 네, 음.
나중에 꾸미면 한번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예.
한번, 한번 저도 가보고 싶네요. 일단, 일단 두 가지 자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는데요. 기회가 되는 대로 제가 영상으로 이 씨에스코리아의 건축 자재들 한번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고요. 오늘 공사 현장 여러분들께 쭉 촬영해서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을 타고 달려가는 내일로 향하는 방황하는 꿈들, 그 속에 타오르는 심장 아직 늦지 않았어. 가상의 공간 속에 믿는 건 너와 나의 열정뿐. 진동에 맞춰 열리는 무한한 새로운 다른 세상. 항상 난 그대의 맘속에 빛나는 작은.